언니 얼굴은 많이 기억이 나는데 성함을 또 하니까 매치가 잘 안 돼요.
자, 사진 단체 사진 하나. 안 보인다. 자,
하트, 하트, 하트.
자, 이쪽에. 자, 찍을게.
왼손 화이팅! 왼손 화이팅!
저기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빨리 온다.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됐다.
저는 상리중학교 총동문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박기수입니다. 오늘 상리중학교 총동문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관기는 18회로서 오늘 멋있고 재미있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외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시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선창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최고성농협의 곽건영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태롱 고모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중근 고모님 참석하셨습니다. 회장이신 이삼봉 동무님으로부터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제18회 상리중학교 총동문회 정기총회 및 화합 한마당 개회를 선언합니다.
경종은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저희 모교는 1963년 1월 13일 고성중학교로 상리분교로 인가를 받았습니다. 1967년 9월 상리중학교로 독립인가를 사막급으로 받았습니다. 2015년 2월 달에 제50회 2016년에 이태룡 회장님, 9회에 최희호 회장님, 현재 10회에 최연호 회장님께서 총동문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상리중학교 총동문회장 최연호.
제 2년 임기 동안 여러분의 성원과 협력 속에 무탈하게 동문회를 이끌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간사 늘 아쉬움이 있듯이 저 또한 또 다른 발전을 이루지 못한 점 아쉬움을 남기며 물러갑니다.
따사로운 봄 햇살에 꽃들이 활짝 웃음꽃을 피우는 계절입니다. 오늘같이 화창한 봄날에 인생의 가장 소중한 한때를 보냈던 동문 선후배 여러분들과 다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무한한 기쁨과 감사를 느낍니다. 바쁜 일상 중에 어렵게 시간을 할애하신 만큼 동문 선후배 여러분 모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흔히 추억을 먹고 산다고들 하지요. 시간이 지나고 나이를 먹으면서 그 말의 의미를 실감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동문 선 후배님들께 학창시절은 어떤 의미로 남아 있으신지요? 저에게는 그 시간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위로가 되며 삶의 활력소가 되는 소중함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 부디 소중한 추억의 일부가 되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옛 친구들과 담소를 나누며 우정을 더욱 돈독히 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으로 항상 총동문의 발전을 위하여 노력하시고 애쓰시는 총동문 회장님과 집행부 임원 여러분, 그리고 동문 여러분, 오늘 행사 준비에 열과 성을 다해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은 18회 동기 여러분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상리중학교 총동창회의 무궁한 발전과 함께 동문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상리중학교 총동창회 주간기수 18회 회장 이정숙 올림.
저를 초대해 주어서 너무 반갑고 고맙고 해서.
상리중학교 못 나와가지고 못내 아쉬움을 항상 이렇게 동창회 올 적마다 가슴에 못내 아쉬움을 가집니다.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길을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서 촘촘히 우표를 사고 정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어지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염분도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한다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써놓니 그리운 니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자, 박수 멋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서 1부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성기가 문수삼매저 팔방의 영재 모임 배움의 전당 가슴마다 간직한 꿈을 펼치어 조국을 짊어진.
상중 하나둘.